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차트판 NFT 4월 에어드랍 이벤트에서 10개를 준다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차트판 NFT 하면은 뭐가 생각납니까? 과거에 제가 유료 광고 포함을 통해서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 이벤트는 SNS 팔로우 등 몇 가지 미션을 수행하시는 분들 중에 10명을 랜덤으로 추첨해서 무료로 차트판 NFT를 드랍하여 드립니다 돼 있어요. 차트판 NFT는 복제, 대체 불가능한 NFT를 증서화하여 보유자에게 펀드, 플랫폼 수익을 돌려주는 프로젝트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차트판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해가지고 참여 기간은 4월 24일까지 한 일주일 정도가 남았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결과 발표는 25일에서 26일 해가지고 지금까지 제가 차트판을 봤을 때 일정이 한 번도 밀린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경험상. 그래서 뭐 차트판이 뭐 가격, 저는 솔직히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잘 얘기를 안 하는데 제가 볼 때는 프로젝트의 단위로 봤을 때 이 로드맵대로만 간다면은 굉장히 지금 저평가 받고 있다 이런 좀 느낌이 들어가지고 차트판 한번 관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메일 주소를 적으라고 돼 있네요. 이메일 주소를 적어 주겠습니다. 자, 이메일 주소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트위터, 카톡 닉네임, 디스코드 아이디 중 한 개 기입을 하라고 하는데요. 저는 트위터를 기입을 할게요. 트위터를 기입을 할 거고 여러분들 적으실 거 적으시면 돼요. 이거 왜 이래? 0이 왜 이래? 약간 이상한데? 그냥 이걸로 적겠습니다. 좀 카톡 닉네임으로. 자, 개인 카이카스 지갑 주소는 여러분들 이거 트위터나 그 디스코드나 카톡이나 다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참고하시고, 그러니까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돼요. 알아서 아마 추적을 할 겁니다. 카이카스 지갑 주소 일단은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그 다음에 엔터 눌러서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그럼 이렇게 뭐 You are entered 돼 있는데 트위터 팔로워라고 나와 있죠. 차트판 트위터 팔로우를 하겠습니다. 먼저. 자, 차트판 트위터는 이렇게 앱 인증해서 팔로우를 하면 되고요. 자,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잠깐 말씀드렸지만 바이럴 스왑이 정말 깔끔한 것 같아요. Click to retweet 해가지고 4월 감사 에어드랍 이벤트에서 4월 24일까지 돼 있습니다. Read 86 reply 돼 있는데 요거 보시면은 그냥 체크가 돼버렸네요. 이거 click to retweet인데 리트윗 버튼도 안 누르고 체크가 된 건가? 아무튼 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디스코드 채널 가입하게 돼 있는데 디스코드 채널 저는 이미 들어가 있어가지고 사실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한번 들어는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여러분들 뭐 다양한 내용이 있고, 지금 5,960명의 팔로우, 그렇죠. 구독? 트위터가 유튜브는 그렇고, 트위터는 2,550명, 그 다음에 디스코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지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5분 실시간으로 퀴즈를 한다. 그 다음에 이런 minting 일정 공지해가지고 뭐 나와 있고, 4월 3일 이미 끝났고, 주식 전문가 이제 모집, 코인, 이런 것들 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게끔 되어 있는 게 한다고 되어 있고, 뭐 행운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차트판 NFT 에어드랍 이벤트를 꾸준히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20개 이상의 홀더들은 뭐 이런 혜택도 있다고 하는데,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 차트판 NFT 많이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혜택을 많이 보고 나중에 채굴할 때 참 웃음이 나올 것 같아요. 정말 기쁨의 웃음인 거예요. 이거는 제가 뭐 비웃는 웃음이 아니라. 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채널 가입돼 있는데 채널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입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열기 버튼 눌러서 이렇게 차트판닷컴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참고하셔서 한번 들어가시고요. 차트판닷컴은 뭐 차트 분석도 하고 꾸준하게 뭔가 하고 있는 이 모습을 봤을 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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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어휴, 씨. 깜짝 놀랐네. 저작권 걸릴 뻔했습니다. 전화까지 하는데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봅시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도 전화가 갑자기 올 줄 몰라가지고 와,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이게 시간 시청, 이거 영상 찍는 시간이 거의 지금 자정이 다 돼가는데 와, 정말 놀랐어요. 지금 진짜로 간 떨어진 줄 알았습니다. 저 이러다 심장마비로 죽으면 더 이상 방송 못 하는데, 야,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고, 아무튼 그 다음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체크 버튼 이제 하면 되고, 카카오톡 오픈 카톡방 입장하게 돼 있는데 오픈 카톡방 1번 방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입장하면은 지금 뭐 인원이 몇 명 있는지까지는 저도 몰라요. 자, 이렇게 차트판닷컴에서 834명이 있네요. 자, 그래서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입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튜브 구독하기 되어 있네요. 뭐 구독하기는 여러분들 요거 누르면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이미 저는 구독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취소할 거면 누르면 굳이 취소할 이유는 없겠죠. 그래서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일단 눌러서 여러분들 진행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뭐 NFT 홀더부터 해가지고 열심히 뭔가 방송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체크 버튼 받고 차트판닷컴 방문하기 해가지고 간단하게 제가 뭐 이렇게 프로젝트 개념에서 되어 있어요. 그래서 NFT를 발행한 자금으로 투자 전문 플랫폼을 개발하고 이를 서비스한다 내용 돼 있고, 토큰을 이제 수익을 토큰화해서 차트판 NFT 보유자한테 드랍해준다고 하니까 꾸준하게 우리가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NFT를 가지고 있으면 그래서 좀 혜택들이 저는 그래요. 이거는 단기적인 프로젝트로 보기보다는 정말 rug pull이고 이러면은 이게 큰일 나겠죠. 의심도 하고 이제 안 좋게 볼 수 있겠지만 rug pull이라는 이런 거라고 하기에는 너무 해먹을 게 많다. 너무 로드맵이 다양하게 이제 그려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저는 굉장히 이게 뭐 좋다라고 얘기를 딱 표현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게 굳이 나쁠 건 없다라는 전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 이게 뭐 확신이 찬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저는. 왜냐면 사라고 뭐 강매를 할 수도 없는 거고. 근데 이게 전 마음에 들어요. 차트판 NFT 이미지 해가지고 골드바 같죠. 약간 미래에 정말 골드바가 될 수 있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뭐 네 차례 걸쳐서 minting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얘기했고, 무료 드랍도 진행을 한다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무료 airdrop으로 하다도 약간 받을 수 있다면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건 참고로 뭐 이렇게 추천해서 받는 것도 없고 정말 오로지 랜덤으로 내가 운이 좋으면 받고 운이 나쁘면 못 받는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요거 지금 전 충분히 해볼 만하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하면 되고 5명을 뽑는다고 되어 있으니까 한 번쯤은 여러분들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 차트판 이 NFT 에어드랍 이벤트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차트판 NFT 한번 추가로 볼게요. 보면 66클레이로 현재 바닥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246명의 오너에서 오너 자체는 상당히 작은 편인데 제가 볼 때는 본격적으로 뭐 토큰 드랍이나 이런 게 시작된다고 할 때는 굉장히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뭐 요렇게 지금 차트판 NFT 뭐 형성이 되어 있고, 이게 지금 67클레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장기적으로 저는 차트판 이제 NFT는 보면서 가져가려고 해요. 토큰을 airdrop 받을 때쯤 되면은 나중에 와 그때쯤 우르르 이제 사가지고 약간 FOMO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지, 그렇다고 여러분들 제 말 듣고 사면 안 됩니다. 이거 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 어쨌든 참고하셔가지고 차트판 NFT 빠르게 한번 이벤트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간단하잖아요. 그래서 참여하셔서 NFT 당첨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